한미 이유 간 에프티에이 체결에 따른 관계부처 간 협력 체계가 구축됩니다. 인천시가 사회단체의 공익활동을 장려하는 사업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인천발전연구원이 이천십일 년도 인천시의 경제를 전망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 사일 민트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한국은 미국과 동시에 유럽과도 자유무역협정, 즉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최초의 국가인데요. 이러한 세계적 경제 기조에 따라 국가 경쟁력을 증진하기 위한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켜 투자 유치를 활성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통화기금이 한국의 이천십일 년도 국내 총생산 규모를 일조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보고 지 이십국 중 십삼 위 등극을 전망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세계 최초로 한미 이유 간 에프티에이를 동시에 체결한 한국은 국가 성장 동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 중에 있습니다. 최근 지식경제부와 인천시는 국제적 경제기조에 발맞춘 지역사회의 대응력을 고안하기 위해 관계부처에 따른 역할을 재고했습니다.
정, 정부는 그 중장기적으로 에프티에이 체결 국가와의 교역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넘도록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 우리는 그 역사를 통해서 개방과 경쟁을 하여온 국가는 성장, 발전하였고 그렇지 못한 국가는 쇠망의 길로 간 것을 보아왔습니다. 이제는 한미 에프티에이 추가 협상에 대한 논란처럼 단기적이고 부분적인 이해득실에 얽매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인천시는 제품의 차별화 및 전략적 품목을 선정하는 방법 등으로 지역경제를 활성화할 방침입니다.
시장 제품을 차별화를 통해서 시장을 확대해야 되겠다. 특히 이유 중에서는 고위 기술 제품에 대해서는 저희가 기존 이유고, 다음에 신규 이유국에서는 중위 기술 중심으로 하는 약간 전략의 차이를 두는 그런 방향을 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아이티와 서비스업 등의 중장기적 분석을 통해 투자 유치 확대를 위한 협력을 체계적으로 구축할 예정입니다. 국가 경쟁력을 증진하는 인천시의 경제 활성화 방안이 세계를 향한 걸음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이지은입니다.
인천시가 공익활동을 표방하는 사회단체를 지원하기 위한 사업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는 공공기관 산하에서 구현하는 사회단체 지원 사업을 통해 시민에게 고른 문화복지 혜택을 부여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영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천시가 최근 공익성을 지향하는 사회단체에 대한 지원사업 설명회를 개최하고 이천십일 년 사회단체 보조금 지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송영길 시장이 발표했던 시의 비전과 정책을 표방하는 이 사업은 사회단체를 지원해 시정 역량을 강화하고 시민들의 문화복지 등 혜택을 장려하자는 취지로 열렸습니다.
그거를 자연스럽게 사회단체가 참여하시면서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무드에, 무드에 젖어가는 그런 어떠한 환경을 좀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뜻으로다가 저희가 이 사업을 전개한다. 그렇게.
시는 이날 설명회에서 사업 취지를 비롯한 기본 방향에서부터 사업계획서 작성 요령 및 예산 편성, 회계처리 기준까지 세부적인 사항을 모두 설명해 참가단체들의 이해를 도왔습니다. 시는 단체들이 가지고 있는 독창성 및 경제성, 그리고 사회적 파급 효과 등을 고려해 엄정한 심의를 거쳐 선정단체의 보조금 지원 범위를 책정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중간평가 등 실질적 행정을 동반한 평가를 지속적으로 실시함으로써 지원사업의 실효성과 보조금의 효율성을 동시에 극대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사회단체의 신청서 접수기한은 오는 십사일까지며 시가 추진하는 정책을 충분히 보조할 수 있는 공익실적 보유 인천지역 단체들이 대상이 됩니다. 민트티비 뉴스 배영수입니다.
인천발전연구원이 올해 인천 지역의 경제성장률을 사 점 일 퍼센트로 전망함에 따라 경기 회복 둔화를 예상했습니다. 주거와 물가, 고용 문제 등 현재 시민들이 느끼고 있는 체감 경기가 당분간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발전연구원이 발표한 이천십일 년도의 인천시의 경제성장률 전망치는 사 점 일 퍼센트, 지난 이천십 년도 예측치인 오 점 구 퍼센트에 비해 비교적 낮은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의 종합주택 매매지수는 아파트와 연립주택의 매매가격 하락세에 의해 삼 년 연속 감소세를 보이고 있고, 총 물가지수 또한 백이십 점 오 포인트로 최근 몇 년간 기록 중 가장 큰 폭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생활물가지수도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사 점 칠 포인트 상승해 시민들의 체감 경기가 다소 둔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분간은 실업률의 개선율이 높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천구 년도까지 사 퍼센트대를 유지하던 실업률은 이천십일 년에는 오 점 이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해 인천발전연구원의 한 관계자는 실업률이 정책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하는 특성이 있다면서 올해 인천시에서 추진될 일자리 정책에 따라 실업률이 개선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지역의 구제역이 다소 소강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 가운데 인천시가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부터 예방 백신 접종을 실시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구제역이 확인된 강화군과 서구, 계양구 등지에 가담 가능 인력들을 모두 투입해 살처분과 예방접종 등의 작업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가 운영 중인 청소년 웹진 무의 이천십일 년을 이끌어갈 십일 기 기자 열다섯 명이 선발됐습니다. 시는 최근 송영길 시장의 주재로 올 한 해 새로 활동할 십일 기 청소년 기자 열다섯 명에게 기자증을 수여하고 격려했습니다. 선발된 기자들은 어렵게 선발된 만큼 신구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올 삼월 인천국제공항 내에 씨지브이 영화관이 문을 엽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와 씨지브이는 인천공항교통센터에 가칭 씨지브이 인천공항을 개관하기로 합의하고 영화관 공사와 세부 작업을 조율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공항시설에 영화관이 들어서는 것은 싱가포르의 창이공항과 홍콩의 청라콕 공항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입니다. 이상으로 일월 사일 민트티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